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신도시에 살고 있는 사십 대의 주부입니다. 아이들이 초등학교 다니고 있으니 저도 일을 다시 해보려고 하는데요. 워낙 아이들 키우면서 오래 쉬었던지라 새로운 일을 찾기가 여의치 않네요. 저는 이십 대 후반에 남편을 만나 결혼을 했답니다. 남편은 저보다 한 살 많은 오빠였고 저랑 같이 입사한 사원이었어요. 저희는 신입사원 엠티에서 눈이 맞았고 사람들에게 비밀스럽게 사내 연애를 했답니다. 물론 시간이 지나다 보니 직원들이 슬슬 눈치를 채더라고요. 저희는 결혼 적령기도 다 되었고 하니 결혼을 하자고 했고 양가 허락을 받고 순조롭게 결혼에 골인하게 되었답니다. 결혼하고 바로 아이를 갖게 되었어요. 사실 저는 아이를 가져도 일을 놓고 싶지 않았는데 몸도 불편하고 둘째 생각도 있고 언제까지 육아휴직을 쓸 수는 없으니 생각이 바뀌게 되더라고요. 결국 정들었던 회사를 떠나게 되었고 남편 혼자 외벌이를 하게 되었답니다. 저희는 양가에서 지원도 많이 해주시고 남편 벌이가 적은 편이 아니라 제가 일을 그만둬도 생활에 큰 타격은 없었어요. 두 살 터울로 아들 둘을 낳았답니다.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한 시간들이었죠. 몇 년 전에 경기도의 신도시에 내 집 마련을 해서 이사를 오기도 했습니다. 원래는 시댁 근처에서 작은 아파트에 살았는데 신도시에 새로 지은 아파트를 분양받아 오니 훨씬 쾌적하더라고요. 친정 엄마랑도 가까워졌고요. 아이 키우면서 살기도 좋고 나가면 뭐든 가까이 있고 생활의 만족도가 상당히 높았죠. 남편에 대한 고마움도 있었습니다. 언제나 성실하게 일하고 아이들도 잘 봐주고 가정적인 사람이었으니까요. 한 십 년 살면서 남편에 대해서는 한치의 의심도 하지 않고 살았었는데 이 년 전쯤 사건의 발단이 시작되었습니다. 남편이 부쩍 회사에서 늦게 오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러려니 했는데 어느 날부터는 밤에도 일이 있다면서 불쑥 나갔다가 몇 시간 후에 들어오고 주말에도 자주 출근을 했어요. 그때까지도 그저 일이 바쁘구나 정도로만 생각했지 무슨 다른 꿍꿍이가 있다고는 전혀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회사 다닐 때 친했던 선배에게서 연락이 왔어요. 저에게 안부차 연락을 한 것이었죠. 저는 그때 물었습니다. 선배, 근데 요새 회사 바빠요? 그러니까 그 선배가 대답했습니다. 아니, 지훈이도 맨날 칼퇴근하던데? 요새 바쁜 일 별로 없어.
저한테 정신없이 바쁘다고 했던 말과는 정반대의 말이었죠. 그 선배가 저한테 거짓말을 할 리는 없고 분명 남편이 다른 일을 하면서 저에게 회사가 바쁘다고 꾸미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모락모락 의심이 피어나는 걸 느꼈죠. 남편이 자는 틈을 타서 핸드폰을 보려고 했지만 핸드폰을 워낙 철저하게 잠금을 해놓는 사람이라 일단 볼 수가 없었어요. 남편 차에 있는 블랙박스를 보려고 했지만 그마저도 철두철미하게 이미 지워놓은 상태더라고요. 이로써 확실히 의심이 더해졌지요. 왜 이렇게까지 제게 숨기는 것이 많을까? 추측컨대 분명 여자 문제인 것 같았습니다. 어느 날 주말에 남편이 또 일을 나간다면서 태연하게 나가더라고요. 그날은 저희 친정엄마가 저희 집에 반찬을 주러 오셨는데 제가 답답한 마음에 친정엄마한테 하소연을 했습니다. 엄마, 아무래도 애들 아빠 바람난 것 같아. 그 말에 엄마는 화들짝 놀라시더라고요. 설마 김서방이 그랬겠냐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동안 제가 미심쩍었던 부분들을 전부 엄마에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엄마도 확실히 수상하다고 하더라고요. 오늘은 그러니까 그 여자를 만나러 나갔던 거지? 그래? 아마 그런 것 같아. 엄마, 다음 주에 애들 좀 봐줘. 아무래도 쫓아가서 확인을 해야겠어. 저희 엄마는 믿을 놈 하나도 없다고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시면서 가셨어요. 그리고 다음 주말에 친정엄마가 저희 집에 오셔서 아이들을 봐주고 저는 몰래 남편의 뒤를 밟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의 동선에 대해서는 짚이는 부분이 있었어요. 남편이 하도 핸드폰을 안 보여주는지라 이것저것 뒤져보다가 카드 명세서를 봤는데 특별한 것은 없지만 서울에 있는 어떤 맛집을 아주 자주 갔더군요. 아마 그 주변에서 바람을 피우면서 노는 것 같았어요. 저는 택시를 잡아타고 그 맛집 근처로 가서 서성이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오리라는 보장은 없었지만 매 주말마다 여기서 밥을 먹은 기록이 있으니 왠지 올 것만 같았어요. 그리고 제 예상은 맞아떨어졌습니다. 남편은 어떤 젊은 여자와 함께 다정하게 어깨에 손을 올리고 음식점에 들어오더군요. 둘은 뭘 시키더니 히히거리면서 손을 잡고 뽀뽀를 하고 애정 행각을 벌이고 있더군요. 저는 어이가 없어서 그 장면들을 찍어놓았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밥에다 술까지 먹더니 이내 자리를 일어나더군요. 저는 얼른 몸을 숨겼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을 다시 쫓아갔을 때 노숙한 골목길에 모텔로 들어가는 것을 보고 털썩 주저앉고 말았답니다. 무엇보다 확실한 바람의 증거였죠. 저는 덜덜 떨리는 손으로 사진을 찍느라 남편의 모습도 제대로 찍질 못하고 그저 뒷모습만 몇 장 찍고 그마저 사진이 흔들려 제대로 볼 수가 없었답니다.
전 모텔 앞에서 주저앉아 펑펑 울었답니다. 십 년 동안 성실했던 남편이었는데 이런 식으로 배신을 하고 있을 줄은 정말 몰랐답니다. 그래도 일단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었어요. 일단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힘없이 돌아온 저를 보고 친정엄마께서는 깜짝 놀라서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물어보셨어요. 아이들이 마침 낮잠을 자고 있길래 저는 울면서 엄마에게 말했습니다. 엄마, 그 인간 바람난 게 분명해. 어떤 여자랑 음식점에 가서 밥 먹으면서 별의 별짓을 다 하더니 모텔까지 들어가는 거 확인하고 오는 중이야. 나 이제 어떡해 정말. 어떡하면 좋아. 제가 이렇게 말하니 친정엄마도 부들부들 떨면서 어쩜 그럴 수 있냐고 흥분하시더라고요. 제가 눈물을 훔치면서 말했습니다. 엄마, 근데 이걸 확 터뜨리고 위자료라도 받고 이혼을 하려면 증거가 있어야 하는데 아까 찍은 사진으로 증거가 될까? 제가 사진들을 보여주니 엄마가 고개를 갸웃하시더라고요. 이런 건 너무 흔한 사진 아니니? 어쨌든 엄마가 변호사 아는 분이 있어. 그분한테 얘기를 해놓을게. 어쩜, 어쩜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니? 세상 믿을 놈 하나 없구나. 그렇게 엄마랑 저는 헤어지고 저는 그날 씩씩거리면서 남편을 기다렸어요. 남편에게 절대 말하지 말라고 엄마가 신신당부했는데 제가 참지 못하고 그날 들어온 남편에게 우다다다 쏘아붙이고 말았죠. 당신 지금 어디 갔다 온 거야? 당신 바람 피우는 거 다 알아. 어떻게 애들 두고 나 두고 그럴 수가 있어? 어? 그러자 남편이 잠시 당황한 기색을 하더니 이내 침착하게 말하더군요. 무슨 증거라도 있어? 무슨 소리야 그게? 저는 아까 찍었던 사진들을 보여주면서 남편에게 이게 바람핀 증거가 아니면 뭐냐고 고함을 질렀어요. 그런데 남편이 뻔뻔하게도 이렇게 말하더군요. 이게 내가 바람을 피운 증거라고? 그냥 얘는 회사 동료일 뿐이야. 회사 동료랑 밥도 못 먹어? 저는 남편의 뻔뻔함에 치를 떨면서 아까 덜덜 떨면서 찍었던 모텔에 들어간 남편 사진을 보여주었어요. 그런데 남편의 얼굴에 비열한 미소가 떠오르더라고요. 모텔? 이게 나라는 증거가 어딨어? 그냥 남자 같은데? 그리고 이게 나라고 쳐도 우린 그냥 모텔에서 잠시 쉰 것뿐이야. 거기서 뭘 했다는 증거가 어딨는데? 남편의 뻔뻔함에 저는 너무도 화가 나서 고함을 질러댔지만 남편은 증거가 없으면 제 말은 하나도 소용없다며 더욱 철판을 깔고 나오더군요. 제가 알던 남편이 맞나 싶었습니다. 다음날 저는 엄마가 소개해준 변호사를 같이 찾아가게 되었어요. 엄마가 옆에서 한숨을 쉬고 있고 제가 열변을 토하면서 사진을 보여드렸어요. 변호사님께서도 제 마음을 충분히 알겠다고 하시면서도 한편으론 이러시더라고요.
이런 건 증거가 되기 어려워요. 일단 사진도 너무 뿌옇고 우리나라는 불륜을 인정받으려면 이것보다 더 정확한 사진이 있어야 해요. 모텔에서 놀아난 사진이라든가 서로 애정행각을 주고받은 문자라든가요. 그런 걸 확보하실 순 없을까요? 저는 순간 막막해졌답니다. 남편이 저리 철두철미하게 방어를 하는데 제가 증거를 찾아서 법정에 낼 수 있을지 막막해졌답니다. 그날 저는 집에 울면서 왔습니다. 그때부터 제가 남편을 냉면하게 대하니 남편은 더욱 비열해졌어요. 저한테 괜히 시비를 걸지를 않나 일부러 외도하는 것을 티를 내면서 증거는 안 잡히려고 갖은 수를 다 썼죠. 핸드폰은 절대 제게 맡기지도 않았어요. 하루 종일 남편만 쫓아다닐 수도 없고 제 마음은 하루하루 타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또 하나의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접하게 되었지요. 병원에 정기검진을 간 엄마가 울면서 전화가 왔습니다. 수연아, 엄마 암이래. 어쩌면 좋니? 이걸 어째? 저는 그 얘기를 듣고 울면서 친정을 달려갔습니다. 가면서 엄마의 상태가 그리 나쁘진 않을 것이라 생각하면서 갔는데 엄마에게 들으니 이미 암이 전이된 상태라고 하더군요. 지금까지 몰랐던 것이 더 이상할 정도라고 했습니다. 의사가 이제 일 년 보더라. 어쩜 좋니? 저는 그 말에 펑펑 울었습니다. 저희 엄마, 아빠 일찍 돌아가시고 저 혼자 키우느라고 얼마나 고생을 하셨는데요. 그런 고생 효도로 보답도 못해드렸는데 이렇게 허무하게 가신다니 정말 억장이 무너졌습니다. 제가 엄마 손을 잡으면서 말했어요. 엄마, 내가 어떻게든 엄마 살릴 거야. 엄마 절대 희망 잃지 말자. 우리 한번 싸워서 병한테 이겨보자. 그날부터 저는 남편의 바람 같은 건 신경도 별로 못 쓰고 엄마 간병에만 온 정신이 다 팔려 있었어요. 아이들도 예전보다 신경을 많이 못 써주고 매일 학교에서 학원으로 돌리기만 바빴죠. 아이들에게 미안했지만 저에겐 하나뿐인 엄마 살리는 문제도 중요했습니다. 하지만 엄마의 병세는 날이 갈수록 위중해졌고 저 혼자 감당하기 어려운 지경까지 갔습니다. 간병인 아주머니를 쓰고 제가 병원에 자주 들락거렸죠. 제가 이렇게 엄마 병간호에 열심인 것을 알면서도 남편은 저를 도와주기는커녕 불륜행위를 더 티나게 하면서 저에게 공공연히 이혼을 요구했답니다.
저도 솔직히 위자료고 뭐고 이혼을 그냥 해버리고 싶었어요. 엄마의 병을 알고 한 반년쯤 지났을 때 남편이 너무 뻔뻔하게 나오고 아이들에게도 신경을 안 쓰는 모습을 보이니 저도 이혼하고 싶었지만 그때부터 엄마의 병세가 매우 위중해졌습니다. 엄마에게 이혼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지는 않았어요. 이러나 저러나 엄마 돌아가실 때까지는 제가 겉으로라도 잘 사는 척 해보이고 싶었습니다. 엄마가 종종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김서방, 요새는 맘 잡았니? 제가 억지로 웃으면서 말했죠. 응, 그냥 실수했나 봐. 서로 다시 잘 살아보기로 했어. 그렇게 엄마를 안심을 시켜놓곤 했습니다. 엄마는 위중한 몇 차례의 고비를 겪었답니다. 가족들 모두 몇 번이나 마음을 쓸어내렸죠. 비록 저랑 얘기도 안 하는 남편이고 상간녀에게 정신이 팔려있는 남편이지만 그래도 엄마가 위중할 때는 몇 번 병원에 오곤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가족 모두 엄마 임종을 지켰죠. 엄마는 투병 일 년 만에 급작스레 세상을 떠나시고 말았습니다. 며칠 사이에 병세가 급격히 안 좋아져서 손도 써보지 못하고 돌아가셨지요. 저는 엄마의 장례를 치르면서 차라리 엄마에게 남편이 바람 피우는 걸 알리지 말걸 하고 후회를 했습니다. 그 때문에 엄마가 편하게 가지 못했을까 봐요. 남편은 장례식장에서 건성건성 있더니 장례 절차가 다 끝난 이후부터는 저에게 아주 대놓고 이혼을 하자고 했습니다. 이혼하자며. 이혼 빨리 좀 해줘. 응? 나도 내 갈 길 찾아서 가게. 제 손에 쥐고 있는 증거가 아무것도 없으니 더더욱 당당하게 나오는 것이었죠. 저는 부들부들 떨면서도 남편에게 복수할 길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남편은 어느 날부터는 핸드폰을 아예 보이지도 않게 꼭꼭 감추고 다니더라고요. 결국 불륜에 대한 것은 따지지도 못하고 이혼 절차만 밟아야 하나 생각이 많았는데 어느 날 한 통의 전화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 전화는 바로 저희 엄마 생전에 보살펴 주시던 간병인분이셨어요. 아마 인사차 연락을 하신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저를 보자고 약속 장소를 잡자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무슨 일인가 싶었지만 어쨌든 저희 엄마 살아계실 때 워낙 잘해주셨던 분인지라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한 카페에서 간병인분을 만났습니다. 그분께서 저에게 하나 작은 상자를 건네시더라고요.
그 상자를 열어보니 핸드폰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 핸드폰을 분명 기억하고 있었어요. 혹시 이거 저희 남편 핸드폰 아닌가요? 케이스가 분명 남편의 것이었어요. 어떻게 이걸 가지고 계신 것인지 저는 눈이 휘둥그레져서 물으니 간병인 분께서 한숨을 쉬시며 말씀하셨죠. 환자분 살아생전에 나랑 이런저런 얘기 많이 했어요. 사위가 바람이 났는데 애기 엄마가 증거를 못 잡아서 안절부절하고 따님이 괜찮다고는 하는데 실은 아닌 것 같다고 걱정 많이 하셨어요. 사위가 행패를 부리는 것 같다고요. 전 그 말에 놀랐습니다. 저는 티를 안 낸다고 안 냈는데 엄마는 이미 썩어 들어가고 있는 제 마음을 다 읽으신 거였죠. 변호사랑 상의해보니 이혼에 유리하려면 사진 같은 증거가 있어야 하고 대화 내용이 있어야 하는데 사위가 워낙 철두철미하게 핸드폰을 지키는지라 딸이 고생한다고요. 그 말을 듣고 나랑 수를 하나 꾸몄어요. 내가 일부러 핸드폰을 잠깐 빌려서 잠금을 풀어달라고 했어요. 나한테는 아무 의심 없이 비밀번호를 알려주더라고요. 그리고 전화하는 척하다가 핸드폰을 화장실에 빠뜨렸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사람 좋은 듯이 상관없다고 하더라고요. 내가 핸드폰을 뒤로 빼돌린 줄은 상상도 못했겠죠. 애기 엄마, 이 핸드폰 안에 별의별 내용이 다 있는 것 같아요. 이게 핸드폰 비밀번호예요. 저는 그 말을 듣고 너무도 놀라 한동안 말이 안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간병인 아주머니를 붙잡고 울면서 몇 번이나 감사하다는 말을 전했답니다. 그 아주머니께서 이러시더군요. 나도 애기 엄마 같은 딸이 있어서 알아요. 돌아가신 어머니께서 걱정 많이 하셨어요. 이 핸드폰만 있으면 애기 엄마 하고 싶은 대로 이혼할 수 있을 거예요. 위자료도 받을 수 있고요. 엄마들 맘이란 게 그래요. 죽으면서도 딸한테 뭔가 해주고 싶은 그런 맘이요. 전 펑펑 울면서 간병인 분과 인사를 나누고 집에 와서 핸드폰 잠금을 풀어보았습니다. 아주 복잡한 잠금을 풀고 나니 수많은 증거들이 그 안에 있었지요. 미처 삭제하지 못한 사진들, 그 여자와 애정 행각을 한 사진부터 시작해서 속옷 차림의 남사스러운 사진들, 사진첩에는 아예 그 여자가 벗고 찍은 사진들도 잔뜩 있더라고요. 저는 그 증거를 변호사에게 제출했습니다. 이혼 법정에서 남편을 만났고 남편은 뻔뻔하게 계속 불륜이 아니라고 우겼습니다. 저희 측 변호사가 말했죠. 저희 증거가 다 있습니다. 증거요? 증거가 어디 있습니까? 어디 한번 보여주시죠.
그러자 저희 변호사가 판사 앞에서 수없이 많은 사진들을 전부 보여줬습니다. 그 사진을 본 남편은 얼굴이 하얗게 질리더군요. 그러면서 저를 놀란 눈으로 보더라고요. 그 표정을 보면서 얼마나 속이 시원하던지요. 당신 어떻게 이걸... 저는 그저 피식 웃기만 했습니다. 어떻게 그걸 얻게 되었는지는 말하지 않았지요. 결국 저는 상간녀 소송과 이혼 소송에서 전부 만족할 결과를 얻었고 남편과는 이혼, 재산분할, 위자료까지 전부 일사천리로 받아냈습니다. 상간녀에게도 사과와 함께 위자료를 받아냈습니다. 그리고 저는 원래 친정엄마가 살던 아파트로 들어와서 아이들 둘을 키우면서 잘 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생활이 곤궁하지 않고 양육비를 꼬박꼬박 받고 있기에 일을 구하는 게 급하진 않아요. 하지만 조만간 아이들 학교 보내고 프리랜서 일이라도 해보려고 합니다. 십 년 산 남편이지만 이혼을 하니 그리 속이 시원할 수가 없어요. 제가 한 방 먹였다는 생각에 더 속이 시원하죠. 하늘에 있는 엄마에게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죽는 날까지 절 생각해준 엄마, 정말 고맙습니다.